네, 반, 네, 반갑습니다. 저는 예, 현재 포텐션 클랜마스터 라일락이고요. 뭐 보시면 뭐 클랜마스터고요. 간단하게 송카 분들을 위해서 스나 위폭 강좌해드리겠습니다. 뭐 제일 궁금했던 분들이 이제, 이제 첫 번째로 했을 때 에보 컨뒤폭. 근데 제가 삼포랑 보고만 하다 보니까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배우긴 배웠거든요, 저도. 어, 여기서 여기 이 두 개 중에 오른쪽을 보시고 에이더블유 누르시면서 여기서 그냥 에이더블유 누르시고 가고 또 한 번 더 점프.
이거 수류탄이야. 조심해.
어, 뭐야. 여기서 점프.
아, 이거 민경이가 던지는 수류탄이라고요.
여기서 여기 딱 에임 되고 점프, 점프, 낙하할 때.
자기, 내 수류탄 받아줘야 해. 알았지?
예, 그러니까 점프, 점프, 떨어, 떨어질 때쯤 까시면 돼요.
아, 이거 민경이가 던지는 수류탄이라고요.
이걸 점프, 점프, 떨어질 때쯤. 아이고, 폭 피한다.
아, 이거 민경이가 던지는 수류탄이라고요. 자기, 내 수류탄 받아줘야 해.
이런 식으로
알았지?
대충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그냥 에이더블유 누르고 점프, 점프, 폭 가시면 돼요.
자기, 내 수류탄 받아줘야 해. 알았지?
이걸로 첫 번째 에보 컨드 위폭을 가르쳐 드렸고요. 두 번째는 삐스나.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어떤 거냐면 딱 이 자리죠. 일 밀리미터랑 이제 막 벙커 이런 거 째는 스나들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오빠, 싶어. 얼른 와.
이 스나를 자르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여기 보면 일 밀리미터를 일 밀리미터를 이렇게 보, 아니 뭐야 왜 이래. 그러니까 이렇게 일 밀리미터를 보면요, 박스 끝까지 가다 보면 왼쪽 끝에 있는 애들이 안 보여요.
오빠, 보고 싶어. 얼른 와. 오빠 어디야?
이 자리. 이 자리가 그러니까 이것도 비스나전 일 밀리미터 따는 꿀팁인데요.
오빠 어디야?
스나 열었을 때 이쯤 가면요,
오빠 어디야?
이쯤 맞나? 저쯤이구나. 오른쪽 끝에 가다 보면 여기 일 밀리미터가 안 보여요. 그러니까 일 밀리미터 딱 앉았을 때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오빠 어디야?
그렇기 때문에 안 보이는 대신에 이거 억각자리거든요.
오빠 어디야?
보이시죠? 계속 떨어지는 거. 천천히 가도
오빠, 보고 싶어. 얼른 와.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저 자리도 좋은데 대신 이 자리는 약점이 두 개가 있어요. 저 자리. 여기서 때리는 거랑 여기서 있는 사람이랑 여기서 있는 사람한테 잘 보여요.
오빠 어디야?
대신 일 밀리미터를 확실하게 잡을 수 있어요. 이 위치에서.
오빠, 보고 싶어.
보, 보여주시면
얼른 와. 오빠, 보고 싶어. 얼른 와. 오빠 어디야?
맞죠? 여기 일 밀리미터 확실하게 보이는데 저 자리에서는 이 자리를 안 보이거든요.
오빠 어디야?
그렇기 때문에 저 자리도 이제 따는 방법 중 하나고요.
오빠 어디야?
아, 박스 D 잡는 방법을 가르쳐 달라고 했는데 뭐 이런 애들
오빠 어디야?
여기서는 솔직히 말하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냥 일 밀리미터 보시다가 잡박디, 아니 뭐냐 박스 D, 아 박스 D 들어가기 전에 잡으시거나
얼른 와.
아니면 잡박 뒤로 들어갔다 그렇게 되면 여기서 그냥 불킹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요.
얼른 와.
멀리 있는 애들은 이렇게 헤드가 보이거든요. 투, 투줌하면
어디야?
이 방법하고 아니면 그냥 여기 비비고 있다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비비고 있다가 뒤로 점프해서 오른쪽 가면서 불킹 걸어주면 돼요. 이 위치가 어디였더라?
오빠 어디야?
이 위치에서
오빠, 보고 싶어. 얼른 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보고 싶어. 얼른 와.
이 방법밖에 없어요. 이렇게 뒤로 밀다가 이런 식으로, 아니면 이제 뭐 일로 가서 이렇게 따는 거랑 스나가 일 대일이면 이제 잡박, 아 뭐지, 박스 D를 나오게 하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방법밖에 없어요. 제가 알기로. 그리고 이제 스나 백 샷, 아 덕샷 백 샷인데 그거는 여기서 한가운데 녹디 실각 이렇게 있으면, 아, 백 샷 덕샷이 이거죠. 그냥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실각으로 이렇게 하면 맞아. 그리고 이게 이것도 꿀팁을 가르쳐드리면 여기서 이렇게 빠르게 이렇게 점프를 하면요, 실각이랑, 아, 너무 짧다. 이것도 two 점프다 보니까, 아씨 왜 이래. two 점프다 보니까, 그러니까 여기, 여기 딱 걸치시면서 여기 한가운데랑 그 다음에 실각만 보이는 자리가 있거든요.
오빠 어디야?
대신 이 자리는 여기 딱 팔만 보여요. 근데 녹디한테 팔만 보이는데 대신 여기 때리면 반샷이 뜨거나 그렇겠죠. 근데 대신 실각이랑 딱 가운데, 그리고 뭐 이런 걸 노릴 수 있어요.
얼른 와.
그다음 백 샷을 하는 이유는 단지 혼란스럽게 하는 거예요. 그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혼란스럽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그리고 삼박 버니. 버니는 그냥, 아이고 왜 이래. 이러다가 삼박 버니는 이렇게 걸어요. 사람마다 다른데, 그러니까 뛸 때 이 벽 대가리 부딪히는 거예요. 안 부딪혔구나. 이런 식으로. 뭐 잘하시는 분들은 삼박 위까지 가면서 버닝 거는데, 저는 이제 버닝을 안 쓰는 사람이다 보니까 뭐 예전에 썼긴 했죠.
오빠 어디야?
이런 식으로 딱 저는 요까지 버닝이 돼요. 그리고 삼 밀리미터 잘 잡는 방법. 이게 순서가 좀 잘못됐는데 이거 하기 전에 이제 이걸 삼 밀리미터는 앉아있죠. 어, 이걸, 이걸 가르쳐 드리기 전에 가속과 일반, 아, 가속 불킹과 일반 불킹, 그러니까 이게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하느냐. 첫 번째, 이렇게 시프트를 누르다가 떼고 떼면서 A를 누른 거예요. 그냥 시프트 누르다가 떼면서 A. 이게 가속 스텝이고요. 그리고 일반적인 스텝이 이제 그냥 일반 불킹, 시프트 안 누르고 D A, D A, D A, D A, 이 방법밖에 없어요.
얼른 와.
그러니까 가속 불킹이랑 일반 불킹을 둘 다 할 줄 아시면 왜 이렇게 안 맞아? 삼 밀리미터를 딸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가 있어요. 방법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뭐지 클랜원들이 막 니는 가속, 아 뭐지 불킹 거는 게 좀 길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대충 이쯤에서 브레이킹. 그러니까 삼 밀리미터 잘 짜는, 아, 잘 잡는 방법은 그냥 가속 불킹이나 일반 불킹 둘 다 쓸 줄 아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맞아.
오빠 어디야?
그리고 막 삼 밀리미터 딸 때 제일 안 좋은 방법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방법인데, 여기서 삼 밀리미터 노리는 거는 제일 안 좋아요. 그리고 막 삼박, 삼박 하다가 이렇게 따시는 분들 계신데, 그러니까 삼박 여기서 따시면 안 되고요. 불킹 갈 때 여기는 안 되고 대신 삼박 앞에서는 가능해요.
싶어. 얼른 와. 오빠 어디야?
이런 식으로. 그 이유가 삼박 옆에 붙어 있으면 이제 삼 밀리미터에서
얼른 와. 오빠 어디야?
그러니까 이렇게 보이거든요. 옷들이. 여자 캐릭터들이나 남자는 다 보여요. 이게 이렇게 움직이는 게 보이다 보니까 삼박은 별, 아, 삼박 옆에는 추천 안 드리고요.
오빠 얼른 와.
이제 삼박 앞이나 아니면 이제 왼벽 먹은 다음에 여기서 불키,
어디야?
이런 식으로 이 방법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게 제일 심화 방법인데, 어, 다음 강좌가 녹디, 그 다음에 실각, 컨사이, 중컨디. 이게 투점프, 그냥 일반 투점프는 어떻게 뛰느냐, 그냥 앉았다 일어났다 해서 이렇게 그냥 뛰어요. 근데, 근데 이제 제가 가르쳐 드릴 방법은 투점프 중에 심화예요. 그냥 투점프를 언제 점프하냐에 따라서 보이죠? 여기 중컨디랑 실각, 그리고
오빠 어디야?
녹디랑 여기 컨사이 두 개 노릴 수 있는 거랑, 마지막으로 이렇게 길게 가면, 길게 가면 녹디가 보이고 여기 반만 보이는 자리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일단 그냥 라플들이 숏 체크해주고 격자 넘어가면서 실각 볼 때 실각 크리다 하면 이렇게 길게 가죠.
어디야?
길게 가면 녹디랑 여기 보이게, 여기랑 여기 보이게. 그리고 실각 체크가 안 됐다 하면 그냥 짧게 여기만 보게 하는 거예요. 일부러 여기만 봐서 월 샷 때리거나 아니면 끌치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녹디 같은 경우에는 녹디에서는 이제 삼박 투점을 잡거나 원점을 잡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짧게 짧게 가면 이런 식으로 여기서 짧게 가서 뭐 실각을 따던가 아니면 뭐 여기 여기 월 샷. 만약 잘못 밟았더라 하더라도 이제 사, 만약 잘못 밟으면 그냥 보이든 안 보이든 여기나, 그러니까 여기나 여기 쏴주시면 돼요. 그냥 정하셔서. 이게 예샷이죠, 일명 예샷이나 이제 실력이, 아 뭐지, 이게 노하우라고 하는 꿀팁이라는 건데 거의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